아, 지금 시작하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해서 내가 집 도둑이야. 집에 지금 잠입했어. 와가지고 사람들이 깨기 전에 다 훔쳐버리면 되는 겁니다. 액자도 훔쳐. 그렇지. 어? 어떻게 훔치는 거지? E로 훔치는 건가? Q로 훔치는 거야? 아, 이거 훔칠 게 정해져 있네. 이건 아니구만. 그쵸? 디지털 카메라, 타블렛, 뭐 게임 콘솔, TV. 그래픽이 저기 뭐냐, 그 발표할 때 그 만드는 프리젠테이션 그건 것 같아. 그런 거. 3D도 아니야 이거. 이건 3D라고 말하기도 뭐해. 어? <laughs> 이건 프리젠테이션 <laughs> 그래픽이야. 정해진 것만 훔쳐야 된다고. 이거 잠겼네. 후레쉬는 없나? 비밀번호 있네요. 비밀번호. 비밀번호 몇 번이지? 나중에 볼 수 있는 건가? 어두워서 불 켜라고? 아, 불 켤 수 있나? 불도 켤 수 있네. 이거 뭐야? 돈이야. <laughs> 누가 침대에 머리맡에다가 돈을 놔두지? 돈 뭉치를? <laughs> 누가 침대 머리맡에다 돈 뭉치를 놔두는 거야? 어딨어? 게임 콘솔 어딨어? 카메라, TV 어딨냐고. 여기 있군요. TV. 오케이. 헉, 훔쳤네요. 그리고 이건 아닌가? 요거구만. 오케이. 비켜. 비키라고. 카메라 훔쳤고요. 또 뭐 남았지? 타블렛. 그 다음에 와인. 골드바. 골드바가 금괴였나? 그쵸? 여기 있다. 베이스. 이거 아닌가? 아까 베이스 훔치랬던 것 같은데? 근데 집에 아무도 없는데? <laughs> 집에 아무도 없어서 훔치기 너무 쉬운데? 훔칠 목록을 뽑아왔어요. 비켜, 비켜. 여기 있나? 다 훔쳐, 다 훔쳐. 오케이, 타블렛 훔쳤고요. 오케이. 이거 우리 집 아니야, 이거? <laughs> 우리 집에 밤에 자다 말고 새벽에 깨가지고 훔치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 있다, 돈. 머니. 돈 뭉치를 막 장롱 속에 그냥, 어? 여기는 은행을 안 다니나요? 은행을 싫어하는 집인가 봐. 비상금을 엄청 넣어놨어. 뭐, 어디지? 집에 아무도 없어. 뭐, 거울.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에는 다 뒤진 것 같으니까 내려가서.
뭐 남았죠? Kettle? Kettle이 뭐야, kettle. 와인하고 금괴 찾아야 되는데. Kettle이 뭐야? 헉! 밖에 누구 왔어? 어떻게? 누구 왔나봐. 주인공 왔어. 저기 주인 왔어. 주인 찾았다. 하나 남았어. 레드 와인. 금괴. 이건가? 레드 와인? 아씨, 소주잖아, 씨. 아, 이런 젠장. 와인 냉장고에 넣어놓을 리는 없는데. 어딨어? 찾았다. 열쇠. 레어 와인, 레어 와인. 이거 뭐야? 꺼버려. 깨버려. 불길. 헉! 누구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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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엄마? <laughs> 엄마 아니야, 엄마. 엄마 같은데. 엄마 먹을 게 없어서 냉장고 좀 뒤졌어. 엄마. 엄마 같아. 다음 게임. 다음 게임 추천해주세요. <laughs>